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에서 인사드립니다. 광복 칠십칠 주년 팔 일오를 보내고 더위는 한풀 꺾인 데 반해 우리를 둘러싼 외부 노동 환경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는 듯합니다. 기재부는 지난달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라인을 발표한 데 이어 이달 말까지 소관부처별 자체 혁신안 제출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단 역시 이번 주 자체 마련한 초안을 두고 고용부와 일 차 협의를 거쳐 현재 수정안을 작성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들려오는 소문에 따르면 정원 기준 삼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고 지원부서를 중심으로 부서를 합치는 등해서 여섯 개에서 일곱 개가량 부서가 줄 것이라 합니다. 공단 기획조정실은 이번 주 자체 혁신안 초안을 조합에 설명했으며 정원 감축과 복리후생 변경 방안에 대한 조합 의견을 들었습니다. 조합은 현재 진행 중인 양대노총 공공부문 노동조합 공동대책위원회 차원의 대정부 투쟁에 동참해 모든 공공노동자 연대를 통한 대응에 나설 예정입니다. 우리 상급단체인 공공노련이 주도하는 양대노총 공대위는 십육 일 화요일 오전 용산 대통령 집무실 앞에서 혁신 가이드라인에 맞서 공동투쟁할 것임을 선포했습니다. 기자회견과 함께 진행한 이날 모인 공공노동자들은 이번 가이드라인이 사실상 공공기관 민영화 방안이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이를 철회하고 공공기관의 공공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전면 수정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박해철 위원장은 강고한 연대를 통해 이겨내겠다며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이날 시작한 투쟁은 소속 단사별 일 인 피켓 시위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은 다음 주 월요일 용산에서 이어질 대회에 함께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울산 지역 대외연대 소식을 종합해 알려드립니다. 십팔 일 목요일 오전 한국노총 울산본부에서 열린 김두겸 울산광역시장과의 노동조합 간담회에 우리 박치덕 위원장이 공공노조 대표로 참석했습니다. 이준희 울산본부 의장이 주관한 이날 자리에서는 울산 지역의 노동 현황과 지방선거 때 공약한 노동 정주여건 방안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십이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는 마흔여 개 울산 지역 시민사회 노동단체가 모여 광복 일흔일곱 돌 기념대회를 울산대공원 일제강제징용 노동자상 앞에서 열었습니다. 오백여 울산 시민이 참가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에 우리 조합 박 위원장과 이석철 수석부위원장, 박기춘 사무처장이 참석해 연대의 의미를 밝혔습니다.
이날 이준희 의장을 비롯한 공동대표단은 울산 선언을 통해 한반도 전쟁 위기를 막고 평화와 자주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갈 것 등을 결의했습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외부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힘, 바로 내부의 단결에서 나옵니다. 다시 코로나가 확산돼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모든 조합원님 가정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